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뉴욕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을 만났습니다. 이 대통령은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최영은 기자입니다.
미국 뉴욕에 거주하는 교민들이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를 박수로 맞이합니다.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뉴욕을 방문 중인 이 대통령이 300명의 우리 동포들을 만났습니다. 이 대통령은 먼저 재외 국민들이 본국을 걱정하는 일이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다며 이제는 대한민국이 동포들을 생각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전 세계인들이 잠시 걱정했지만 대한민국은 아주 모범적인 민주국가로, 문화 강국으로, 군사 경제 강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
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위대함은 우리 국민의 위대함에서 시작됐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경제적으로, 문화적으로, 군사적으로, 외교적으로, 그리고 정신적으로. 우리가 세계 대한민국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, 대한민국 국민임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이 대통령은 아울러 재외국민 투표의 어려움에 대해 언급하며 우리 국민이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재외투표 제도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간담회에 참석한 뉴욕 한인 회장은 최근 조지아주에서 발생한 한국인 근로자 대규모 구금 사태에 대해 이 대통령의 즉각적 결단으로 근로자들이 빠르게 돌아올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 이어 이 대통령이 국민 한 명 한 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을 직접 지켜봤다며 730만 해외 동포 한 명 한 명에게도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KTV 최영은입니다.